들어왔었네. 근데 왜 여기 표시가 안 됐지? 모스크가, 모스크 있다고? 오케이. 가신. 되도록 야망은 딴 애들한테는 안 달아줘야 돼요. 음... 음... 잠깐만, 내 영역을 좀 보자. 이거 하나 주면 뭘 줘야 되나? 알렉산드리아가 되게 봉신이 많아서 이게 봉신수에 포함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플러스 사가 되어 있는 건데, 만약 이거를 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삼, 하나 올라가고 삼, 이 딱 되긴 될 것 같은데, 여기를 가비 여기를 주면은 아니면 딱 줄 데가 없어. 과연 될까요? 딱? 야심 없죠? 모르겠어. 될지 모르겠네. 근데 계산으로는 되는데 지금 봉신 이동까지 시키면, 어? 봉신 이동이 안 돼요? 어? 잠깐만. 어? 안 되네. 봉신에 봉신도 돼. 봉신으로 친단 말이야?
응? 이상한데? 잠깐만. 응? 응? 암살단? 아직 지금, 예, 괜찮은데, 괜찮은데요. 어, 잠깐만, 이거 좀 해보고. 하나, 둘, 알렉산드리아의, 응. 봉신이 좀 이상한데? 순위 좀 보자. 다마스커스. 이건 내가 갖고 있는 게 맞고. 여기. 이건 내가 갖고 있는 게 맞고. 내가 갖고 있는 게 맞고. 음, 여기 내가 갖고 있는 게 맞고. 내가 갖고 있는 게 맞고. 맞나? 다 맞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나, 둘, 셋, 넷, 다, 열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세 개인데 왜 열다섯 개지? 아, 아닌가? 이 봉신들까지 하면 하나, 둘, 셋. 그런 저 세이크. 세이크까지 하면 어, 이상하네. 내가 여기 줬는데 여기가 왜 이게 어, 음, 줄어야 되는 거 아닌가? 줄어야 되는 게 아닌가? 와, 얘 무력 이십이에요. 잠깐만. 우리 효과 그거 받았던 거 이제 그냥 받읍시다. 알마프라크? 알마프라크가 어디야? 알, 아, 여기. 아, 이제 찍으면 나오네요. <laughs> 개정식. 저거 하면은 이천이니까 단장까지는 딱 되려나? 조금만 더 살면 되는데. 조금만 더 살면 돼요. 아니면, 음, 아, 모르겠네. 아, 슬슬 독립을 해야 될 건데 봉신이 너무 많아. 사교성 가지기 하고요. 육천 명. 오케이, 후원하겠습니다. 구천 명. 용병은 천오백이고, 자기강탈, 용병, 용병, 용병. 돈 천칠백 원. 이거 내가 사주면 안 된다는데? <laughs> 사주면 안 되잖아. 음, 아프리카 쪽에 싸우고 있네요. 후계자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식 컸죠? 우리 아들. 시장을 하고 있어가지고 씨 아내를 결혼을 못 시키네. <laughs> 내가 이거 배분하다가 아들한테 줬나봐. 아들 이름 잘 기억을 해놓을걸. 그러면 우리가 자기 획득하기는 명성 이백이라 별로 의미가 없고, 왕대기. 왕대기 하면 이귀도 활동 왕내에서 무제한적 정복, 개점, 명분 취소할 수 없습니다. 왕대기 하면은 어쩌려나?
근데 어차피 생성을 못 하거든요. 나가 주군이 다스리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이만 명 아직 시리아 이만 명. 시리아 쪽을 좀 먹어. 근데 먹어도 이제 먹어도 안 되는 게, 먹으면 안 되는 게, 어, 홀리 하우스. 먹어도 안 되는 게 직할령이 이제 오버돼가지고, 봉신이 오버돼서 어떻게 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아이교육, 외교력. 그러니까 지금 왕자기를 만들어야 되는 시기가 왔어. 너무 봉신이 많아서. 음, 이 상태에서 죽으면 봉신을 잃을 수도 있어요. 이 년 남았나요? 방법은 아들, 아들한테 주는 거야. 방법은 하나 있어. 아들. 어차피 아들한테 내가 받으니까 아들한테 주는 거야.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아들을 미리 암살단을 가입시키면 어떻게 되죠? 미리 가입시켜놓으면 더 빨리 할 수 있잖아. 빨리, 빨리, 빨리 올라갈 수 있잖아. 왕을 만들면? 지금 왕을 못 만들어요. 왕, 우리 왕이 왕이라. 어, 비난했대. 광신도를 비난했다. 아씨, 아버지가 믿는 거를. 파티마가, 파티마가 기본 자기가 왕조 자기인데 제국이 아니에요. 왕이에요. 아라비안이 제국이고, 또 아라비안을 못 만드는 것도 되게 신기하긴 한데 왕자기가 두 개가 안 되나 봐요. 근데 왕, 내가 만약에 와, 얘가 황제가 황제면 내가 왕까지는 만들 수 있어요. 근데 황제가 아니고 왕이기 때문에 제가 왕을 못 만드는 거예요. 죽음과 불가침이 걸려있는 거는 내가 섭정이라고 그런 건가?
약혼을 해서 불가침을 파기할 수 없어? 두 가지 방법이 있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독립전쟁을 일으키는 거고, 어, 독립전쟁을 일으켜서 불가침 파기. 아니면 파벌로, 파벌로 한다. 두 번째는 파벌로 한다. 근데 그 결혼을 깨야 되는데 불가침이 걸려 있어요. 약혼으로 돼 있어서. 아니면은 계속 약혼으로 해서 왕이랑 친해지고 이 왕이 나에게 자기를 만들어 줄 때까지 기다린다는 방법도 있습니다. 왕이 황제가 되고 내가 왕이 되고. 얘가 나를 되게 총애하고 있거든요. 파기해야 될 것 같아. 파기하고. 파벌. 불만스러워할 때 파벌. 호의를 뿌려가지고 파벌 뭔 투표인지 모르겠지만 음... 독립전쟁의 의미가 있을까? 그냥 파티마를 다 먹는 게 낫지 않을까? 파벌로 왕대기 뭐 이런 걸로 해서 독립해봤자 셀죽한테 얻어맞을 것 같은데. 불길한데. 만 육천. 기다려보자. 이거 자문회가 혼란스러울 때가 있거든. 그때를 기다려봅시다. 카라카나이드? 트란스 옥시아나? 이쪽인데. 만 명. 음, 성적 맞을 것 같아. 선, 여행 중인 선생을 궁정으로 초대한다. 음, 공자의 경전을 가리킨다. 와, 어린애한테 시를 붙일 수가 있네. 영구적 학력 이가 더 좋지 않을까요? 특성보다? 특성이 더 좋으려나? 너 비싸? 술탄이 죽었네. 동맹 깨졌나 그러면? 아들한테. 반란 끝난 것 같은데? 이만 명. 근면왕. 아, 모르겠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왕자란 싸움. 나는 그의 영역을 얻-, 얻는다. 라이벌 해가지고 빨리 얻어가지고 단장을 빨리 하자. 그리고 왕만 되면 끝. 이천 얼마 안 남았어요. 죽기 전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참, 이거, 이거, 잠깐만, 아들한테 주기를 한번 해보자. 음... 어, 아들한테 영지를 못 주네요? 왜 못 주지? 아내는 이상한 며느리를 얻었어. 어? 환영의 그림자. 어, 첩보를 좀 올리려고 그러나? 애도 하나 낳고. 아들한테 영, 땅을 못 주네. 칼리프 밑에 있어서 그렇구나. 봉신 이동시킬 수 있나? 에이씨. 얘가, 내가, 얘가 나한테 이동시켜줘야 되지? 아, 그래서 말을 안 듣는 거야. 내 밑이 아니구나. 아씨, 내 아들 원정 가 있어. <laughs> 딴 데로. 이제, 아, 얘, 얘는 아직 수, 수, 그거니. 염탐합시다. 알렉산드리아 번영, 다마스커스 번영. 어, 정반에 따르면 신뢰를 얻는 데 성공했고, 충분히 돈을 쥐어준다면 폭력적으로 제거할 수 있대요. 나 분명히 암살 안 걸고 염탐만 했는데? 죽으면 더 좋죠. 어, 내가 연루돼 있다고? 밝혀졌대. 아이씨. 살인미수 걸렸어. 아, 진짜. <laughs> 나 염탐만 시켰단 말이야. <laughs> 살인은 아니었다고. 염탐이, 염탐이, 살인이. 어떻게 이렇게 된 거야, 이거? 이거 무역기지 있는 도시 하나 해가지고 무역공화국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씨, 빨리 저거 황제가 우리가 왕을 뺏어야 돼.
죽은 근면한 에미르에게 죽은 에미르 지휘관은 군사전술에 있어서 정규훈련 받지 못하는 사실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야전 전술을 가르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 우리 가신 배울 줄도 알아야 된다. 학력 맞춤형 교육. 맞춤형 교육으로 들어갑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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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탈퇴하지면, 탈퇴하지 않으면 폭, 음, 오케이, 탈퇴. 전쟁 수행론. 외교력. 또 웬 질병. 폐결핵. 네. 십이 분의 십오, 오 분의 육. 음, 연파발 나갔으니까 딴 사람. 요 아저씨. 체포 안 되겠고요. 개종 요구 안 되고요. 염탐한다. 이 단인데 잡아 죽이면 되는데. 자, 신-, 신선력 천, 천대. 천대 왔습니다. 육십이 퍼센트. 됐다. 아, 자기회수 허용. 바로, 바로 종료까지 못 올리네. 자기회수 가능. 첩보관 임명해주고. 음, 자문회가 불만스럽다. 자문회가 불만스럽다. 내가 불만으로 갈까? 불, 불만으로 가자. 충성, 실용, 명예, 불평하는. 누가 불평해? 어, 죽었나요? 아, 조금만 더 살았으면.
조금만 더 살았으면 단장 될 수 있었는데. 아, 나이가 문제야. 후, 오십칠 세 너무 일찍 죽었다. 낙원은 또 극심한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돼. 얘 또 뭐야? 딸이 임신했대. <laughs> 야, 영애가 없는데 나 지금. 징벌하고 갖다 버려라. 잔혹. 하나는 안 나갔고요. 샬림도 안 나갔고요. 하나도 안 나갔고요. 다행이다. 자문회. 아, 근데 자문회 스트레스 받는데. 너 암살을 걸어놨어? 뭐야 이거. 자문회 임명되게 될, 될 테고, 나는 이북 형제 후계자니까 우선 애를 낳아야 되죠. 직할령이 잘못된 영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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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뭘 갖고 있는 거야? 이거야? 도시? 왕한테 도시를 다시 주고 싶은데 이거, 이거 도시 하나 내가 먹고, 먹고 있어봤자 직할령만 늘어나는데? 대죄 지정할 수 있다. 체포할 수 있다. 명분할 수 있다. 메카 갈 수 있다. 메카 갔다 가자. 정부 집중은 다마스커스. 자문에 불만스러운데? 자문에 조금만 더. 자문에 이제 임명됐으니까. 야망. 후계자 준비하기. 제목이랑 같이 가죠. 그리고 와이프가 섭정. 자문의 지지. 얘 아까 뭐 그거 뭐 파벌 뭐 어쩌고 였던 것 같은데 몰라. 거절. 음, 만족됐네? 왜 다시 만족됐어? 금방. 아, 우리 자문회가 불만스럽다는 얘기구나.
잠깐만요. 암살단 들어갔네요. 아까 뭐 안 들어간다 그러더니 들어가셨는데? 사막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시종한테 물어본다. 자문의 지지? 그래? 뭔지 모르지만 아버지가 죽었대. 야, 씨, 이건 좀 이상. 아버지는 라이벌로 걸리면 안 돼. 이게 근데 이게 게임이 랜덤하게 라이벌로 걸릴, 아까 그 교육할 때 라이벌로 걸릴 때가 있거든요. 근데 무슨 해고를 도구를 시도하고 <laughs> 이거는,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또 우리 이복자매 해고를 장식하느니 아버지를 뭐 무슨 패드립이 이런 패드립이 다 있어. 이런 선택지 나오면 안 되지. 아무리 늙은이의 말을 들어보자. 정직함은 신앙심을 이끌고 신앙심은 천국을 이끈다. 사람은 언제나 정직해야 한다. 알라, 알라의 눈에 정직하다고 쓰여질 때까지 말이다. 거짓은 일탈을 부르고 일탈은 연옥을 부른다. 사람은 알라 시야에서 거짓말을 쓰여지려면 한 번의 거짓말도 충분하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습관적으로 거짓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습관적으로. 오케이, 메카 갔다 왔고 자기 회수 종교까지 올릴 수 있겠네요. 됐습니다. 아우, 힘들었네요. 이제 이 단은 다 뺏을 수가 있다.